안녕하세요. 성준티비의 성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번 솔로 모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은 제가 <clears throat> 제가 얻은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이제 제가 일 주차에 또 깼거든요. 여기 너무 안 깨지네요. 빨리 가져야 돼. 예, 하이브리드가 갑자기 용이 돼서 자, 아직 솔로 안 했고, 예, 필리 이제 고, 곧 있으면 얻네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솔로 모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즌 팔 처음으로 방송 올리는 건데, 어, 맵이 어떻게 바, 바뀌었을지 한번 설명해 드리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이 되는군요. 자, 일단은, 오! 시작의 섬이 이제 정글로 바뀌었어요. 이제 원래는 얼음 지역이었거든요. <clears throat> 제가 산 겁니다. 뭔가 이거는 앞으로 가면서도 줄 수 있더라고요. 자, 맵이, 네, 저쪽 정글 쪽이 바뀌었어요. <clears throat> 화산 쪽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가 레이지 링크스하고 그거 뭐였지? 웨일링우드 있었던 데입니다. 근데 이렇게 변한 걸 보니까 어, 대박. 이제 그래픽이 화산까지 나오고, 아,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화산이 닿아도 죽진 않아요. 그냥 피가 조금씩 달아요. 근데 어, 이 화산이 안에 들어가면 원래 뜨거워야지 정상인데 안 죽고 있는 걸로 하고, 화산 안에 보물상자 엄청 많습니다. 하고 이렇게 올라갈 때 다시 내려갈 수 있어요. 자, 여기 보물상자 보이시죠? 그리고 자, 여기 드래곤알 폴라피크에 있던 거. 자, 콩가 쳐주고 얘 뒤로 가면서 앞으로 가면서 다 칠 수 있더라고요. 어, 깨지진 않네요. 어, 로딩하면 해서 저게 뭐 깨지던데. 어, 누구 만났어요? 일단은 오, 오, 예, 한 번. 자, 뚜러뻥을 막 쐈어. 근데 한 대도 못 맞췄어. 이거 뭐였지? 이제 그게 변해가지고 한 명을 죽일 때마다 흡혈 모드처럼 한 명 죽일 때마다 이제 그거 뭐였지? 어, 그 보호막이 막 올라, 올라가요. 일단 템 정리해주고. 돌격이 없네요. 아, 저기 보물상자 두 개 더 있으니까 먹으러 갈게요.
일단 마셔주고 인벤 체인지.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어, 소음, 어, 소음기를 붕대 빨리. 어, 아, 오케이, 됐다. 이렇게 놔두고. 오, 네, 돌격소총. 어, 돌격소총 금색으로 얻었네요. 어쩌다 보니 금색까지 얻게 되었고요. 자, 화산 내부 안은 이런 모습이고, 자, 일단 나가볼게요. 엄청 높게 올라갑니다. 여기 되게 대박이에요. 이렇게 저기 앞에는 써니 스텝스 보이시죠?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도 이제 화산 등산길이 생겼어요. 솔직히 화산 등산, 등산하면 안 되지만 일단은 등산길이 생겼고, 자, 이런, 이런 게 많이 생겼어요. 이런 건축물, 마야 문명. 이번 컨셉이 마야 문명이라서 일단은 위에서 보물상자 소리 들렸으니까 올라가 보고, 그렇죠, 있죠? 똑같은 거고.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애들을 좀 만나야지 좀 잡을 수 있는데, 아까 애, 애를 하면 본 것 같은데 없네요. 일단은 원하는 애를 들어가는 걸 목표로 잡겠습니다. 주변 정찰하고, 그리고 틈 사이로 들어가지진 않네요. 일단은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거기 다시 위로 나오게 됩니다. 자, 위로 나왔다가 가는 게 더 훨씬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위로 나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이렇게 하면 엄청 높게 뜨죠? 화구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날아갈게요. <clears throat> 어? 저 앞에 사람. 그래서 이렇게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어어. 뭐야. 아, 뭐야. 막았죠? 자, 일단 밑에 막아주고요. 장전. 아까 없던 걸로 기억되는데. 일단 붙여놓고 한번 봐볼게요. 어, 뭐야, 없어졌어. 에? 말도 안 돼. 에? 이렇게 순식간에 없어진다고? 튀었나? 에? 말? 에? 핵 아닌가? 저거 핵 같은데? 아, 일단 핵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제 생각에는 제가 위에서 장전하고 할 때 튄 것 같습니다. 어, 저 앞에 한 명 있네요. 일단은 뭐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저 화구를 타고 날아다닐 수가 있어요. 어, 두 명이다.
어어, 이쪽으로 오는데? 잠깐만. 아! 누구? 아, 저 안에 한 명, 저 안에 있었어요. 아, 뭐야. 헉, 뭐 죽었어. 어디서 쏜 거야? 아! 아, 그만, 그만. 아! 뭐야. 뒤에 또 있었어? 아, 아쉽네요. 오늘은 그러면 시즌 팔 한번 보여드렸고요. 여기까지 성준티비의 성준이었습니다. 가실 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